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사월 우리 구독자분의 실제 계좌입니다. 사월 구일까지 이 정도의 수익이 나셨고요. 트럭 운전하시면서 틈틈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보내드리는 신호를 다 따라오지는 못하셔도 그래도 이 정도 수익 얻으셨습니다. 보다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포스코홀딩스 영상입니다. 오늘 굉장히 다이내믹한 하루가 되었죠. 미국에서 금리 인상 발언이 나오면서 시장 분위기가 안 좋았는데 여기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이스라엘의 미사일이 이란을 타격하면서 장중에 코스피 코스닥 모두 삼 퍼센트씩 급락하는 상황이 나왔었습니다. 이에 따라서 포스코홀딩스도 주가가 한때는 삼십칠만 칠천 원까지 내려갔었어요. 하지만 다같이 시장 모두가 반등하면서 포스코홀딩스 역시도 반등하면서 전일 대비해서 영 점 구 퍼센트 하락한 가격에 마감이 되었습니다. 특이한 점은 대부분의 종목들은 시작하자마자부터 급락했는데 포스코홀딩스는 살짝 반등이 나왔다가 밀렸다는 점이에요. 이 점이 다른 종목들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여기서의 반등 원인은 바로 다른 호재가 나왔기 때문이죠. 포스코 그룹이 국내 최초로 상업 생산에 성공한 광석 리튬 기반의 수산화 리튬을 초도 출하했습니다. 한마디로 수산화 리튬을 공급할 수 있게 되었다, 이 뜻이죠. 수산화 리튬. 리튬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탄산 리튬과 수산화 리튬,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이번에 포스코 그룹이 광석 원료에서 리튬을 추출하는 자체 기술을 이용해서 수산화 리튬을 상업적으로 처음으로 생산했습니다. 기존까지는 전장 수입에만 의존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 국산화를 통해서 수산화 리튬의 안정적인 공급을 할 수 있게 만들었어요. 포스코 그룹은 작년 십일월 달에 전남 율촌에 포스코 필바라 리튬 솔루션의 일 공장을 준공했죠. 현재 생산량 확대를 위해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소식이 나오면서 아침에 이렇게 반등이 나왔지만은 아쉽게 미사일 소식 때문에 주가는 밀렸어요. 하지만 리튬 사업 역시 우리가 앞으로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포스코 홀딩스의 실적에 크게 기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리튬 가격이 빠르게 반등하고 있죠. 중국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탄산 리튬의 가격입니다. 팔십육 점 오에서 백팔 점 오 위안까지 반등했고요. 살짝 조정을 받았고 지금 현재는 전고점 백팔 점 오를 넘어서 백구 점 오, 백십 점 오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는 완만하게 상승 추세를 그리고 있습니다. 이런 점이 부각이 된다면 사실 포스코 홀딩스의 주가는 더 많이 올랐어야 되는데 거꾸로 이상하게 리튬 가격이 보신 것처럼 이렇게 상승했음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거꾸로 내려와 있어요. 분명히 포스코 홀딩스는 리튬 사업을 하기 때문에 리튬 가격의 상승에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주가는 왜 하락했는지 궁금해하실 텐데요.
이와 관련해서 앞으로 포스코홀딩스 어떤 주가 흐름을 보일 것인가, 오늘은 리튬 사업과 관련해서 집중적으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백 퍼센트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십삼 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십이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두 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두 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열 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열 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에코프로는 이제 다들 아시죠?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열다섯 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삼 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삼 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일월 이일 기준으로 총 마흔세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마흔한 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구십오 퍼센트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팔 퍼센트, 코스닥보다 구 퍼센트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이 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육십이 퍼센트, 오픈엣지 오십팔 퍼센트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 알체라 백팔십일 퍼센트, 삼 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이백구십구 퍼센트, 오픈엣지 이백육십구 퍼센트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삼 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열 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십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열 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공일공 오팔사공 사일육구 선착순 오백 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포스코홀딩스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리튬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말씀을 드릴게요. 사월 달에 광양의 광석 리튬 공장을 종합적으로 준공합니다. 사월 달 광양이요. 그리고 유월 달에는 아르헨티나의 염수 리튬 일 단계 공장을 준공해요. 그리고 필바라 리튬 솔루션 이 공장도 올해 상반기 중으로 준공할 예정입니다. 이처럼 사월과 유월 달 상반기에 리튬 공장들의 준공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포스코홀딩스의 리튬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중요한 부분은 아쉽게도 당장에 실적으로 연결되지는 않고요. 빠르면 올해 사 분기부터 실적으로 연결이 돼서 이십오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리튬 사업의 성과가 실적으로 연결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에 이 리튬과 관련돼서 특별한 모멘텀이 있다 보기는 어렵고요. 일단은 올해 사 분기는 돼야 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준공이 예정대로 이루어지고요. 생산 확대 계획이 차질 없이 진행이 된다면 이십육 년도 기준으로 해서 에비타 마진 삼십 퍼센트가 예상이 돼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분명히 리튬과 관련해서 추후에 리튬 가격의 상승에 따라서 포스코홀딩스의 주가 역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올 겁니다. 리튬과 관련해서 올해 계속해서 호재들이 나올 거예요. 올해 준공하고요. 그 이후에 인증을 받고 그리고 하반기부터 각 공장마다 수율 그리고 원가 이런 부분들에 따라서 주가가 변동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리튬은 일단 당장에 크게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요. 중요한 부분은 역시 전기차 업황이 빨리 회복이 되어야 그에 따라서 포스코홀딩스 이차전지 소재 사업이 부각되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겠죠. 포스코홀딩스 실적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오일에 포스코홀딩스 실적 발표예요. 다음 주인데요. 에스케이증권에 따르면 이번 일 분기 매출은 십구조 삼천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약 영 점 칠 퍼센트 줄어듭니다. 큰 영향 아니죠. 그리고 영업이익 오천사백십팔억인데 영업이익이 많이 줄어들어요. 영업이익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이십삼 퍼센트나 줄어듭니다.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어닝 쇼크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이제 이런 부분은 주가가 최근에 많이 빠지면서 다 선 반영된 것으로 보이고요. 오히려 이십오일에 실적이 발표가 되면 그 이후부터는 오히려 빠르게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여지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일 분기 실적까지는 이렇겠지만 이 분기 실적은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해요. 일 분기에 오천사백십팔억이 예상이 되지만 이 분기 영업이익은 팔천팔백육십이억으로 큰 폭으로 늘어납니다. 물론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많이 줄어드는 수치지만은 그래도 일 분기에 비해서 이 분기에 실적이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부분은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것 같아요. 최근에 실적 때문에 여러 증권회사에서 포스코홀딩스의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부분들 이미 주가에 많이 반영이 되어 있고요. 이십오일 실적 발표 이후부터는 이제 이 분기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올해 이십사 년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주가가 빠르게 반등할 수 있을 거니까 너무 큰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현재 미국을 중심으로 해서 전기차 수요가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전기차 업계는 하반기로 갈수록 회복이 되고요. 연말로 갈수록 더욱더 뚜렷하게 회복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비록 상반기까지는 안 좋을 수 있겠지만은 연말로 갈수록 주가는 큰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그때까지 우리가 잘 기다려야 되겠죠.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기다리면 분명히 좋은 결과 나올 겁니다. 저는 포스코홀딩스와 관련해서 또 새로운 소식 나오면 여러분들께 최대한 빨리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